자, 유형 일 번 수학적 확률은 어, 소위 말해 사전 확률이에요. 자, 사전 확률은 쏠사자의 앞전자를 써서 쏘기 전에 뭔가 예측할 수 있는 확률, 마치 이제 머릿속, 머릿속에서 우리가 이루어지는 확률인 건데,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질 때, 자, 공평한 주사위인 거죠. 이 정육면체의 각면이 나타날 확률이 동일하다라고 하면 뭐 일이 나올 눈의 확률을 그냥 육분의 일이라고 쓰는 건 실제로 우리가 주사위를 던져보지 않고서도 머릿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수학적 확률이라고 하죠. 자, 그럼 우리가 중학교 확률과 고등학교 확률의 차이점은 집합의 개념이 도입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가능한 한 모든 결과를 나타낸 집합 자체를 표본 공간 S라고 하고, 그 표본 공간의 부분 집합인 사건 A 해서 개수비로 우리가 확률을 정의한다. 뭐 이렇게 공부를 했었죠. 자, 필수 유형 일 번 한번 보자면 주머니 A에서는 일부터 삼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세 장의 카드가 적혀있고 들어있고, B에서는 마찬가지 일부터 오까지인데, 자, 임의로라고 하는 말은 각 카드가 선택되어질 확률이 동등하다는 거고, 한 장씩 꺼낼 때 꺼낸 두 장의 카드에 적힌 숫자의 차이가 일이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A에서 세 가지, B에서 다섯 가지에서 열다섯 가지 중에서 차이가 일이 되게끔 만들면, 자, A에서 일이라는 카드를 보내면 뽑으면 이가 되고, 이라는 카드를 뽑으면 일, 삼을 뽑아야 되고, 자, 삼이라는 카드를 뽑으면은 이, 사를 뽑아야 하니까 총 몇 가지인 거야? 다섯 가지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십오분의 오가 되었어서 확률값은 삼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지. 해서 답은 음, 일 번인데, 자, 표본 공간을 우리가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죠. 앞쪽을 일에서 뽑은 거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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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쭈루미 가서 일, 오 이렇게 하고, 뭐 마찬가지로 가면 삼, 일부터 시작해서 삼, 오까지 해서 열다섯 개가 있었던 거고요. 우리가 어, 구하고자 하는 사건에 대한 집합은 다섯 가지니까 다 쓸게. 일, 이, 이, 일, 이, 삼, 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써서 열다섯 개 분의 다섯 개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이 번 순열과 조합을 이용하는 확률이라고 하는데, 어, 적절하게 어, 엔피알, 엔씨알 이용해서 뭐 엔에이치알, 엔파이알 다 이용하라는 얘기지. 그냥 문제를 풀어볼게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을 뿐이야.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네 개를 택해 일렬로 나열할 수 있는 방법.
자, 그러면 우리가 중복을 허락하지만 순서가 있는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뭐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각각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가 다섯 가지씩 있으니까 오의 사 승 육백이십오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선택한 수가 삼천오백보다 크다라고 하면 삼, 오 이렇게 붙여놓고 들어가는 숫자는 삼천오백이 아니기 때문에 오 곱하기 오에서 이십오 가지가 되죠. 그 다음에 사 앞에 있었을 때는 다 삼천오백보다 크기 때문에 가장 큰 숫자가 오니까 삼천오백 다음 사천 단위야. 그럼 얘는 오의 삼 승인 거니까 백이십오가 되고 앞에 오가 왔을 때도 오의 삼 승 마찬가지였겠지. 그럼 약분시키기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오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오의 삼 승에서 오의 제곱을 날려버리는 거죠. 일 더하기 십 하면 이십오분의 십일이 답이 되겠죠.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유형 삼 번 확률의 덧셈 정리를 하는데 우리가 이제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셀 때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해봤죠. 이 벤 다이어그램 상에서 엔에이를 더한다는 게 여기 이렇게 세워주고 엔비도 이렇게 이렇게 세워지면 가운데가 한 번 세워질 것이 이제 두 번 세워졌으니까 한번 뺀다는 건데, 자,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좌우변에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로 나눠주면 좌변은 P에 A 합 B, A, B의 합사건, 집합의 사건이라고 보죠, 여기에선. 자, 그러면 피에이 더하기 피비에 피에이 곱사건 B를 해준다. 이게 지금 확률의 덧셈 정리였던 거죠. 자, 이 확률의 덧셈 정리의 의의는 우리가 직접 A 합 B, A 합 사건 B를 직접 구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고 각각의 이제 어떤 수치들을 가지고 연산을 이용해서 하는 거였던 거지. 자, 그러면 이제 필수 유형 삼 번 한번 풀어볼 건데, 한 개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어, A 빼기 삼, B 빼기 삼, 이거나 에이비일 확률을 묻고 있는 건데, 자, A 빼기 삼 더하기 B 빼기 삼은 이가 될 때는 어차피 주사위를 던진다라고 하면 일부터 육까지인 거잖아요. 그죠? 그럼 A가 일일 때는 앞쪽이 이인 거니까 오로지 B가 삼, 이렇게 키워나가 볼 거라는 거지. A가 만약에 일일, 이일 때는 절대값 쪽이 일인 거니까 절대값 B 빼기 삼이 일이 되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 사 이렇게 나올 거고요. 자, 삼일 때는 이제 영인 거니까 이가 나와야 하니까 일, 오가 나와야 하고, 사일 때는 일이 나와야 하니까 반대쪽도 일이 나와야 하니까 이하고 사 이렇게 하면 되고, 오일 때는 앞쪽이 이인 거니까 뒤쪽은 무조건 삼이 되어야 하고, 육이면 이제 삼 더하기 절대값이 이가 되는 경우는 나타나지 않으니까 첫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가 되겠죠. 예, 여덟 가지. 자, 전체의 경우의 수는 주사위를 두 번 던졌으니까 서른여섯 가지가 될 거고요. 자, 이 와중에 A, B가 똑같은 것은 이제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인 거니까 몇 가지예요? 여섯 가지지. 그럼 팔 더하기 육에 자, 겹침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지 봤더니 이, 이가 겹치고요. 사, 사가 겹치는 거니까 지금 두 개를 빼줘야 돼. 전체 삼십육 분에. 자, 이렇게 쓰고 나서 봤더니 분자는 십사에다가 이를 빼니까 십이가 되었어서 삼십육 분의 십이는 지금 뭐다? 삼분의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해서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